우리 한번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림이 기쁨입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 딸 하린이가 있습니다. 십일 개월 된 어, 아기인데요. 어, 하루는 조금 오래전 일이긴 한데 하린이가 저에게 아주 큰 감격을 어, 준 일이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이 하린이가 딱 잠에서 깨서 이제 제 품에 딱 안겨 있었는데 이렇게 저를 가만히 빤히 올려다보는 겁니다. 정말 한 삼 초, 사 초 눈을 땡그랗게 뜨고 빤히 보더니 딱 한마디 했습니다. 아빠? 근데 이제 저는 그때 처음 그 정확하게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고, 어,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예, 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 들었습니다. 예, 근데 한번 사진을 띄워주시겠습니까? 이 사진 보이십니까? 이 사진은, 어, 하린이가 티비에 나온 우리 이주영 강도사님의 모습을 보고서 아빠! 아빠! 예, 아주 광분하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예, 원래 잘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예, 어떻게 힘이 나는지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알고 보니까 우리 유치부에서 김은규 강도사님을 보고서도 아빠라고 한다는 그런 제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 의심을 해보면, 아, 이게 안경 쓴 성인 남성한테, 조금 젊은 남성한테 아빠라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하린이가 저한테는 정확하게 아빠인 줄 알고 아빠라고 하는 거고, 다른 분께는 이제 말을 잘 못하다 보니까 그냥 어버어버 하다 보니까 그냥 그게 아빠처럼 들리는 거다, 이렇게 예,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 아이가 단순히 아빠라고 했을 뿐인데, 이게 이 아빠, 부모된 마음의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나 참 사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만큼 이 자녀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에서 정말 이 아이를 보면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그런 것이죠. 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인간 관계 중에 가장 깊고 또 가장 끈끈한 그런 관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이 바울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런 부모와 자녀, 특별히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들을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이 말씀 시간을 통하여서 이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시고 자녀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들을 한번 깊이 깨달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이 아빠 아버지의 자녀된 특권, 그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다는 엄청난 자녀된 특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고 오늘 말씀이 분명히 기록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이런 표현을 뭐 자주 쓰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아주 익숙한 표현입니다. 근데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다, 이거 정확하게 어떤 의미일까요? 성령님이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선하게 이끌어 가신다, 뭐 이런, 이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오, 오늘 본문에서 명확히 증거하는 바는 보다 더 깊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바-, 빚진 자다, 이렇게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첫 구절부터 다짜고짜 빚진 자다 이렇게 하니까 조금은 의아한데, 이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팔 장 전체, 로마서 팔 장 전체에 흘러가고 있는 이 문맥을 잠깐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팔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정죄함이 없는 이유를 곧바로 이 절에 이어서 말씀을 하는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두 가지 법이 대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 그리고 성령의 생명의 법. 이게 지금 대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계속해서 어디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이 죄와 사망의 법, 여기 아래 놓여가지고요, 계속해서 이 죄를 따라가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고 이렇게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우리들을 해방시키셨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 말이죠. 지금 바울이 이런 맥락에서 팔 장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잠깐 띄어나 주십시오. 참으로 귀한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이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신다, 이렇게 지금 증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십이 절에서 우리가 빚져 있다. 우리는 원래 죄와 사망의 법을 따라서 죽을 자들인데 우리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셨으니 우리가 그런 하나님께 큰 빚을 지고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이 주변에 크고 작은 빚을 질 때가 있습니다. 그게 뭐 어떤 금전적인 빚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정서적인 그런 빚일 수도 있죠. 아마 빚을 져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빚을 진 자 그리고 빚을 준 자, 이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아마 빚을 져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도 보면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 있죠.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 빚진 그런 자가 있었습니다. 종이 엎드려 사정사정해서 이 빚을 다 탕감받죠. 그리고는 이제 길을 가고 있는데 자기 눈앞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이 달란트로 하니까 감이 잘 안 오시는데 일만 달란트면요, 요즘 돈으로 환산하면 약 육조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만큼을 자기가 탕감을 받고 길을 가다가 백 데나리온, 그건요 지금 돈으로 한 천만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만큼을 빚을 진 자를 보니까요, 눈이 뒤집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막 내 돈 내놔 이렇게 하니까 싹싹 빌었겠죠, 용서해달라고. 그런데 봐주지 않습니다. 감옥에 넣어버리죠. 이렇듯 빚을 준 자와 빚을 진 자는 명확한 갑과 을의 관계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빚진 자는 을이 되어서요, 자신의 삶과 마음이 온통 이 갑에게, 빚을 준 자에게 얽매이게 되는 것이죠. 어디 도망갈래야 갈 수도 없고요, 갑에게 막 휘둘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 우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게 마땅합니까? 하나님께 매여야죠.
생명의 빚을 졌는데 이 갑이신 하나님께 우리는 완전한 을이 되어서요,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하고 온통 하나님께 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마치 육신의 빚진 자들처럼 살아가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인 게 아니라 육신의 매인 자처럼 자꾸만 육신의 정욕을 쫓아가고요, 자꾸만 육신이 하고 싶은 대로 죄를 따라갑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삼 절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시무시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여서 이 육신이 하라는 대로 계속 살면요, 말씀이 증거하는 대로 반드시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육신을 따라가는 이 몸의 행실을 자꾸만 죽여야 됩니다. 죄악에서 멀어지려고 발버둥 쳐야 하고요, 자꾸만 나의 갑이 되어서 나를 을로 부리려는 이 육신의 횡포를 멈추도록, 떠나가도록 자꾸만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 힘, 내 의지만으로 이 육신의 횡포를 죽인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참으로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그 일을 해주시는 분이 있다라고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 일을 해주신다라는 아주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육신의 행실을 죽이고 죄악에서 멀어지도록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제일된 특권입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할 줄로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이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절, 정말 절박하고 좀 간절한 것은요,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몸의 행실을 죽이면 오늘 본문 십삼 절 제일 끝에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살리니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이죠. 이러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자녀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늘 충만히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 그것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둘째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라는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수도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다 이렇게 많이 부르죠. 기도할 때도 많이 부르고요. 뭐 찬송할 때도 아버지여 많이 하고요. 일상생활 가운데에서도 습관적으로 그냥 뭐만 하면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감히 무엇이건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감히 어떻게 그렇게 내 아버지로 부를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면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영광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어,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말에서 이 아빠라고 하면 이 어린아이가 아주 친근하게 어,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지금 아빠 아버지 할 때 아빠 요건요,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놀랍게도 아람어에서도 어, 아이가 아버지를 부를 때 아빠 이렇게 합니다. 우리말과 똑같아요. 아빠. 물론 어, 아, 아이가 어린이를 부를 때도 아빠라 하지만 뭐 스승을 부를 때도, 그리고 또 그냥 성인이 아버지를 부를 때도 이 말을 사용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친근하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만큼 가까운 관계, 실제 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성립이 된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근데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이 하나님께 아빠라고 분명히 부를 수 있는 것은요, 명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시잖아요. 그럼 예수님만 아빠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아빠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면서 실제 예수님이 아빠 아버지로 하나님을 부르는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구약 성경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 성경에서도요, 성도 개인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나의 여호와, 나의 주님, 뭐 나의 하나님 이렇게는 참 많이 부르는데 개인이 아버지, 아빠 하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과 성도 이 개인의 관계가 주인과 종, 종의 관계, 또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또는 구원자와 죄인의 관계, 이게 좀 무거운 그런 관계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아빠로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세상 그 어떤 것도 갈라놓을 수 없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자녀된 자로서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 아니겠습니까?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여러분은 사실 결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던 자들입니다. 사탄의, 마귀의 자녀는 될 수 있었겠죠. 그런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저 너 이제부터 나의 아들이야, 너 이제부터 나의 딸이야, 이렇게 말씀만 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절대적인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셨지요. 그 절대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버리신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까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 그 어떤 부모가 남의 자식을 받아들이려고 내 친자식을 죽음으로 내몰면서까지 버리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양자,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 한 분이 증언해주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 어떤 증언보다도 절대적이고 확실한 증언이죠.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세상에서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나의 아빠, 나의 아버지로 당당히 부를 수 있음을 믿으시고 그렇게 실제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 귀중한 특권입니다. 만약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이 반대로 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지 않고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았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우리는 아버지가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떠는 종과 같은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이 종의 자리에 있는 것, 그리고 이 자녀의 자리에 있는 것은요, 완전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탕자의 비유 있지 않습니까? 둘째 아들이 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갔다가 다 탕진하고 돌아오려고 할 때에 너무 죄송하니까 이제 내가 아들로는 못 가겠고 품꾼인 종으로 다시 들어가야겠다. 그럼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시겠지 하고 딱 들어옵니다. 그리고 들어왔더니 먼 발치에서 아들이 오는 걸 보던 아버지는요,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안아주고 입맞추고 축제를 열어줍니다. 너무 잘 왔다 하면서 안아주지요.
만약에 여러분 이 집을 나간 어, 자가 아들이 아니라 종이었다 생각해 보십시오. 종이 나갔다 돌아오면요, 그렇게 환대 안 해줍니다. 오히려 뭐로 돌아왔냐? 나 이제 너 같은 거 필요 없다. 나가라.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아들이니까, 자녀니까 아버지는요, 가장 좋은 것 입혀주고요, 가장 따뜻하게 맞아주고요, 사랑으로 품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서워하는 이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걱정, 근심, 모든 환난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다 아뢰 수 있고요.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무거운 짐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서 아빠, 아버지 부르짖으면서 우리의 모든 응어리를 그분께 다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다 들으시고요, 세상 그 무엇보다 따뜻한 팔로 우리를 안아주시면서요, 우리의 그런 모든 걱정을 소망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다 필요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요즘같이 어디 기댈 곳도 마땅찮고요, 점점 더 어려워져가고 피폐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안식할 수 있는 곳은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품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날마다 아빠, 아버지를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마음껏 삶으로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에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셋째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라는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흔히 상속자라고 하면 이 재산이나 어떤 유언을 물려, 물려받을 그럴 자를 말하죠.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바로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당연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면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상속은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금수저라는 말 모르시는 분 안 계실 거예요. 이 말은 부모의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이렇게 물려줄 게 있을 때 자녀 받게 되는 그 자녀를 지칭하는 신조어이죠.
그보다도 한 어떤 슈퍼 리치들을 지칭할 때, 그 자녀들을 지칭할 때는 뭐 다이아몬드 수저다 이런 말도 쓰고요. 반대로 좀 물려받을 게 없는 그런 자녀들을 향하여서는 흙수저다 뭐 이런 말도 씁니다. 이게 뭐 유행처럼 쓰지만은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좀 가슴 아픈 말이기도 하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전 세계에서 최고의 금수저는 누굴까? 이 땅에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전통적으로 아마 우리 여러분들 기억 속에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이 빌 게이츠의 자녀들이 아마 최고의 금수저가 아닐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루이비통 회장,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루이비통 회장인 베르나르 아르노라는 사람이 세계 제일 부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두 번째는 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뭐 세 번째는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뭐 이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 여러분의 기억 속에는 전통적으로 빌 게이츠, 이 사람이 제일 그냥 뭐 부자고 부자의 대명사로 손꼽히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빌 게이츠가 한 번은 자녀에 대한 이 상속 문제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자신이 죽으면 이 대부분의 자신의 재산은 사회에다 환원을 하고, 그리고 세, 세, 어, 세 명의 자녀에게 총 재산의 영 점 영이 퍼센트, 이 퍼센트 아닙니다. 영 점 영이 퍼센트만을 상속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모든 사람들이 이 빌 게이츠의 마인드에 박수를 치고 아마 감탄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빌 게이츠가 가진 총 재산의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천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백삼십억입니다. 이 빌 게이츠 자녀들을 정말 엄청난 재산을 상속받는 다이아몬드 수저인 것이죠. 지금 뭐 이 말을 들으신 여러분들 눈빛이 되게 부러운 눈빛을 보내고 계시는데, <laughs> 여러분, 사실 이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하는지 다시 한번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속한 상속자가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름 아닌 온 세상을 만드시고 천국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라는 말씀이죠. 돈 몇 푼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보화들을 우리가 물려받는다라는 거예요. 감히 세상 것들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고요. 참된 안식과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누릴 찬란한 영광들이 있습니다. 지금 로마서 말씀 기록하고 있는 바울도 이러한 나라의 황홀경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엄청난 귀한 영광을 하나님의 자녀이자 상속자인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영원 무궁토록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어린 시절 한 번쯤 이 친구를 집에 데려와서 놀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어린 시절 다 그런 경험 있으실 텐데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친구야, 우리 집에 놀러 가자. 근데 사실 그 집은요, 엄밀히 말하면 부모님 집이죠, 그죠? 근데 부모님 집인데 당당하게 우리 집에 놀러 가자, 또는 더 나가면 내 집에 가자, 이렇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요, 아버지의 그 집인 천국이 우리 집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모든 것들 영광을요, 아버지의 영광을 자녀된 우리가 동일하게 받아 누릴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영광 다 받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우리가 고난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바울의 고백처럼 현재의 고난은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받을 이 하나님 나라의 것들을 고대하시고 주님 주신 십자가를 기쁨과 감사로 능히 지고 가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심과 또 그 자녀된 우리가 누릴 특권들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저명한 복음주의 신학자 제임스 패커라는 사람은 자신의 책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합니다. 신자에게 주신 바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계시는 어떤 의미에서 성경의 절정이다. 이러한 절정과도 같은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상속자로 이 땅 가운데 영광 중에 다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주일 오후 시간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주님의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죄 때문에 영적 고아와도 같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영원토록 거하게 하시고 세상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늘 충만한 우리의 심령 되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의 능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